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서의 즐거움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피곤하거나 이유 없이 입냄새가 신경 쓰이거나 갑작스럽게 허리 통증이 찾아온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지 못해 막연한 불안감을 느낀 적은요? 우리가 매일 무심코 지나치는 작은 습관들이 사실은 우리의 건강을 망치고 있을지도 몰라요. 오늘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건강 비법을 담은 책, 하루가 건강하면 평생이 건강하다를 바탕으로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법을 샅샅이 파헤쳐 볼게요. 운동, 식습관, 자세, 심지어 탈모와 시력 건강까지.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건강 상식이 백팔십 도 바뀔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건강한 삶으로 가는 첫걸음을 함께 시작해 볼게요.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에서 무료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 추천드려요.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건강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이 쏟아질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본론 일 운동의 놀라운 힘. 여러분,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하지만 얼마나 큰 효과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아는 분은 많지 않을 거예요. 건강의 비밀에 따르면 하버드 대학교 보건대학원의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일주일에 단 두 시간 삼십 분만 운동해도 심장질환에 걸릴 위험이 십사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해요. 더 놀라운 건 운동을 막 시작한 사람들이 효과를 더 크게 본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일주일에 다섯 시간 운동하면 심장병 위험이 이십 퍼센트, 열두 시간 삼십 분 운동하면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세계적인 학술지 서큘레이션에 실린 서른세 개 논문을 종합 분석한 결과로 신뢰도가 높죠. 생각해보세요. 하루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걷기나 조깅만으로도 심장을 지킬 수 있다면 이건 정말 투자할 가치가 있는 시간이죠. 여러분은 지금 운동을 얼마나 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 보고 나서 오늘부터라도 가볍게 걷는 시간을 늘려보는 건 어떨까요? 본론 이 바른 자세와 스트레칭의 중요성. 자, 이번엔 일상에서 쉽게 간과하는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오래 앉아서 일하시나요? 사무실에서, 학교에서, 컴퓨터 앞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다면 목과 어깨가 뻐근한 경험이 익숙할 거예요. 건강의 비밀은 이런 문제를 해결할 간단한 방법을 알려줍니다. 첫째, 모니터를 눈높이에 맞추고 고개를 지나치게 숙이거나 내밀지 마세요. 모니터 받침대를 사용하거나 책을 쌓아서 높이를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둘째, 서류를 볼 때 고개를 숙이는 대신 스탠드를 활용해 적절한 밝기를 유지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틈틈이 스트레칭. 예를 들어 양손을 깍지 끼고 앞으로 쭉 뻗었다가 머리 위로 올리는 동작, 또는 한쪽 팔꿈치를 반대손으로 잡고 부드럽게 당기는 동작은 목과 어깨 근육의 피로를 줄이는 데 탁월해요. 이 동작들 한 번에 십 초에서 삼십 초씩 천천히 하면 돼요. 사무실에서 눈치 볼 필요 없어요. 자리에서 일어나 일 분만 투자하면 몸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저도 이 방법 따라해보니 어깨 뭉침이 확 풀리더라고요. 여러분도 지금 따라해보세요. 본론 삼 입 냄새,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갑자기 민감한 주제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입냄새입니다. 입냄새는 단순히 불쾌한 게 아니라 건강의 적신호일 수 있어요. 건강의 비밀에 따르면 입냄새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치주염이에요. 치주염은 잇몸 염증으로 염증 분비물이 입냄새를 유발하죠. 이걸 예방하려면 올바른 칫솔질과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 스케일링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치주염뿐만 아니라 생활습관도 큰 영향을 미쳐요. 예를 들어 담배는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어 냄새를 심화시키고 커피나 양파, 치즈 같은 음식도 마찬가지죠. 이런 음식을 먹은 후엔 바로 양치하거나 치실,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 걸 추천해요. 특히 잠자기 전 혀를 깨끗이 닦는 습관은 입냄새를 줄이는데 큰 효과가 있답니다. 저도 이 책 읽고 혀 닦기를 시작했는데 아침에 입이 훨씬 상쾌해졌어요. 여러분도 오늘 밤 자기 전에 혀 닦기 한번 도전해보세요. 작은 변화로 자신감이 달라질 거예요. 본론 사 식사 시간, 건강의 열쇠. 여러분, 밥을 얼마나 빨리 드시나요? 건강의 비밀은 한국인의 빠른 식사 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날카롭게 지적해요. 고려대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한국인의 팔십팔 점 육 퍼센트가 십오 분 안에 식사를 끝낸다고 해요. 심지어 팔 퍼센트는 오 분도 안 걸린다고. 이게 왜 문제냐고요? 식사 시간이 짧을수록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지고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도 올라가요. 예를 들어 오 분 미만으로 밥을 먹는 사람은 십오 분 이상 먹는 사람보다 평균 백십 킬로칼로리를 더 섭취하고 체중도 사 킬로그램나 더 나간다고 해요. 천천히 씹으면 포만감이 빨리 와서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되죠. 이게 바로 다이어트와 심장 건강의 비밀. 저는 이 책 읽고 식사 시간을 이십 분으로 늘려봤는데 배고픔이 덜하고 소화도 훨씬 잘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밥을 천천히 맛을 음미하며 드셔보세요. 본론 오 짜게 먹으면 안 되는 이유. 한국 음식 참 맛있죠? 하지만 짜게 먹는 습관은 건강의 적이에요. 하루가 건강하면 평생이 건강하다는 짠 음식이 고혈압, 위암, 심장 질환의 주요 원인이라고 경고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그램 이하로 권장하지만 한국인은 평균 십삼 그램을 먹고 특히 삼십 대 남성은 십칠 그램이나 먹는다고 해요. 예를 들어 짬뽕 한 그릇엔 나트륨 사천 밀리그램, 김치찌개 일 인분엔 천구백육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 이게 하루 권장량의 팔십 퍼센트를 넘는 수준이에요. 해결책은 간단해요. 외식할 때 국물을 남기고 집에서 요리할 땐 소금을 덜 넣는 거예요. 저도 이 책 읽고 국물 요리를 줄이고 채소 위주의 식단을 시작했는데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여러분도 짜게 먹는 습관 오늘부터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본론 육 춘곤증과 올바른 낮잠. 봄이 되면 졸음이 쏟아지는 춘곤증, 다들 겪어보셨죠? 건강의 비밀은 춘곤증을 이기는 비법으로 이십 분 이내에 낮잠을 추천해요. 하지만 잘못된 자세로 자면 오히려 허리나 목 통증을 부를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책상에 엎드려 팔을 베고 자는 자세는 척추에 부담을 주고 심하면 디스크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대신 등받이 의자에서 목과 허리를 받쳐주는 자세로 자는 걸 추천해요. 쿠션이나 말린 수건을 허리에 대면 더 좋아요. 낮잠 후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돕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저도 책상에 엎드려 자다가 허리가 아팠던 적이 많았는데 이 방법으로 바꾸니 훨씬 편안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춘곤증 올 때 올바른 낮잠으로 피로를 날려보세요. 본론 칠 야근 건강의 적. 야근이 많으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이 책에 따르면 하루 십일 시간 이상 일하면 심장질환 위험이 칠십 퍼센트나 높아진다고 해요. 스트레스, 운동 부족, 야식이 주요 원인이죠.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노동시간이 가장 긴 나라로 건강을 지키려면 일과 삶의 균형이 정말 중요해요. 저는 이 부분 읽고 야근을 줄이고 퇴근 후 가벼운 산책을 시작했어요. 스트레스도 줄고 잠도 더 잘 오더라고요. 여러분도 야근 줄이고 건강을 위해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본론 팔 해장술의 진실. 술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주목해주세요. 해장술이 숙취를 푼다는 속설, 사실일까요? 건강의 비밀은 이건 완전한 오해라고 단호히 말해요. 해장술은 간에 추가 부담을 주고 숙취를 더 악화시킬 뿐이에요. 대신 물과 당분이 든 음료를 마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저도 예전에 해장술을 믿었는데 이 책 읽고 물과 포도당 음료로 바꿨더니 숙취가 훨씬 빨리 풀리더라고요. 술자리 후엔 간을 쉬게 해주는 게 최고예요. 본론 구 통풍 예방, 식습관이 핵심. 회식에서 맥주에 치킨 맛있죠? 하지만 통풍이 걱정되신다면 주의해야 해요. 하루가 건강하면 평생이 건강하다는 통풍이 요산 축적으로 생기며 맥주와 육류가 주요 원인이라고 해요. 맥주는 퓨린 함량이 높아 요산을 늘리고 알코올은 배출을 막아요. 대신 두부, 저지방 유제품, 채소를 먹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아요. 음식을 데치거나 삶으면 퓨린 함량도 줄어든다고 해요. 저도 맥주를 좋아했지만 이 책 읽고 물 마시는 습관을 늘렸어요. 통풍 예방은 식습관과 운동으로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도 지금 시작해보세요. 본론 십 탈모와 시력 건강관리. 마지막으로 탈모와 시력 건강에 대해 알아볼게요. 탈모는 유전뿐 아니라 스트레스, 과로, 잘못된 두피 관리로 악화돼요. 건강의 비밀은 두피 마사지와 자연 건조를 추천하고 남성 호르몬 억제 약물의 효과도 소개해요. 시력 건강은 황반변성, 녹내장, 백내장 예방이 중요해요.
루테인이 든 브로콜리, 시금치, 비타민 A가 풍부한 당근, 안토시아닌이 많은 블루베리를 드세요. 저도 스마트폰 때문에 눈이 건조했는데 블루베리와 당근을 먹으며 눈 건강을 챙기고 있어요. 여러분도 작은 습관으로 탈모와 시력을 지켜보세요. 마무리. 자, 오늘 건강의 비밀을 통해 운동, 자세, 식습관, 질병 예방까지 건강한 삶을 위한 비법을 알아봤어요. 이 모든 게 일상 속 작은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 당장 가벼운 스트레칭, 천천히 밥 먹기, 물 한 잔 더 마시기부터 시작해보세요. 건강은 여러분이 만드는 거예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에서 하루가 건강하면 평생이 건강하다 피디에프를 무료로 다운로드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